안녕. 내 브랜드 성공 이야기 듣고 싶니? 그럼 우리랑 함께해. 이런. 라리루, 나 옷 좀 만들어줄래?
Okay.
윗옷이 준비됐어요. 치마 만들 시간. 나 혼자 할 수 있어. 이리 줘.
Okay.
Aha!
아웃라인을 그리자. 자르는 거 도와줄래? 잡아봐. 나 할 수 있어. 싹둑.
Woo!
잘 나왔네요. 그 재봉틀은 어딨어? 여기, 아가. 예쁘고 깔끔하게 꿰매기. 꽃도 그려줘요. 멋진걸? 엄마, 이거 봐. 집 갈 시간이야, 아가.
Let's go!
여기서 좀 놀고 있어. 알겠지?
Okay.
내가 패션쇼 열어볼게. 잘했어, 아가. 착하게 있으렴.
Okay.
드디어 손님들을 위한 의자 설치.
Yes.
마리넷이 만지면 안 된다고?
Wow!
엄마 드레스로 새 컬렉션을 만들어보자. 스케치 좀 봐.
Aha!
만들 시간. 여기 핀 고정, 여기도. 긴 건 안 예뻐.
Yes.
짜잔! 준비됐지? 패션쇼 시작하자. 마음에 들어? 나도 알아. 멋지지? 고마워요. 고마워. 모두 사랑해. 다음 모델. 이 치마 좀 봐. 우와. 몇 점이려나? 잭 10점, 아우라 10점, 테디 10점. 엄마? 10년 동안 만화 금지야, 아가. 엄마, 제발. 내 드레스 다 망가뜨렸잖니. 새 컬렉션을 만들고 싶었을 뿐인데. 이거 예쁜데? 너 재능 있구나? 넌 최고의 디자이너가 될 거야. 너희는 크면 뭐가 되고 싶니? 댓글 남겨줘. 읽을게. 난 스튜디오스가 되고 싶어. 여기 진짜 멋지다. 귀여운 드레스.
Wow!
입어볼래. 보지마. 라리루 너무 작잖아. 물론 넌 10대잖아. 천으로 바꿔보자. 나만의 패턴이 생겼어.
Okay.
끼우고
Aha!
선 따라 그리기. 조심해. 싹둑싹둑. 다 됐다. 재봉틀이 필요해. 여기 아가. 약간의 재봉 마법. 짠!
벨트에 필요한 걸 다 집어줘요. 내 새 컬렉션에 영감이 필요해. 어떤 스케치를 그리지? 이 꽃 너무 예쁘다. 좋은 생각. 자연에서의 영감. 완벽한 색이야.
Mm-hmm.
어때?
Huh?
너희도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면 댓글에 그림이라고 달아줘. 캣느와르가 지나가네요. 누구지? 예쁘잖아.
Wow.
안녕, 나도 그려줄래? 안 돼, 바빠서. 마음을 사로잡아야겠어. 멋진 스케이트보드 트릭. 데이트 갈래?
Mm-mm.
나 오늘 꾸띠를 입었어. 트레인이 너무 우아하다니까. 이런. 뭐야? 이런, 큰일 났네. 내 드레스를 망치다니. 큰일 난 것 같네. 됐어, 경찰 부를 거야? 아니, 아니요, 사모님. 제가 해결해드릴게요. 여기 뭐가 있지? 실패한 패션에서 발레리나 카푸치노로. 정말 최고야.
Wow!
고마워요. 정말 잘 나왔어요. 여기 보답이에요. 우와, 다 제 거라고요? 이 돈 어디에다 쓰지? 디자인 학교? 마리넷, 네가 날 구했어. 영화 보러 갈래? 그럴까? 나중에.
Bye-bye.
라리루, 나 패션 학교 갈래. 라리벅스를 집어다. 짠! 서프라이즈 백을 열 시간이에요. 안은 마네킹과 스탠드네요. 글루건 한 방울 같이 붙여주고 아크릴 물감으로 땡땡이를 그려줘요. 꼬마 레이디버그 더하기. 예쁘다.
Wow!
아가, 갈 시간이야. 고마워, 라리루. 다 왔다. 할 수 있어, 아가. 가서 꿈을 쫓아. 그래, 난 할 수 있어. 나는 강해져야 돼. 아, 이제 혼자 고등학교야. 이건 내 기회야. 너무 무서워. 저기 울지 마. 도움 안 돼. 초콜릿 바면 되려나? 슈퍼 카라멜 그거야?
Yes.
Mmm.
여기 서프라이즈 꽃. 냄새 좋네. 고마워. 꽃 때문에 필요했는데. 거기 쪽지 있었는데 뭐.
Oops.
넌 진정한 친구야. 마네킹 좀 도와줄래? 고마워. 후, 친구는 된 것 같군. 안녕, 베프.
What?
누구야? 나 네 베프 아니야.
Hey!
특별한 배달. 행운을 빌어, 레이디버그. 클로에가 좀 문제야. 너 따라다니는 이 조그만 꼬리 뭐야? 그래, 작은 꼬리.
너 방금 뭐라고 했어? 네 포니테일을 좀 고쳐보자. 저기 충분해. 이런 상황을 해결할 더 좋은 방법이 있잖니, 얘들아. 여기 종이. 첫 번째 임무, 너희의 미래 드레스 스케치를 만들어보렴. 3분 줄게. 시작. 두고 봐야지. 내가 최고거든. 누가 이 챌린지에서 이길까요? 곧 알아봐요. 거의 됐어. 시간 끝. 아주 잘했어, 레이디버그. 최고야. 넌 못 끝냈네, 클로에. 별거라고. 2라운드 드레스 꿰매기. 시간 시작. 이런, 아파라. 거기 멈춰. 이리 줘. 내 천이잖아. 그래, 측정을 해주자.
Aha.
완벽해. 시작이 좋은걸?
Mm-hmm.
약간 다듬어주고. 아직 시간이 있어. 해낼 수 있다고. 난 벌써 끝이지. 이런. 잘했어, 클로에.
Good job.
못 끝낸 거니 말이네? 괜찮아. 마지막 라운드는 내일이야. 드레스 준비하렴. 띵! 기분 안 좋아 보이네? 내가 질 거야. 아니, 할 수 있어. 너 재능 있잖아. 고마워, 아드리안. 넌 최고의 친구야. 그래, 다시 일을 해보자. 큰 가위가 일을 더 빨리 끝냈는데 도움 되겠지. 그래, 이거지. 바쁘네요. 이제 조각 하나로 이렇게 꿰매주기. 됐다. 입어보면 돼. 짠! 내 명작 어때?
Wow.
디테일 하나 더. 벨트에 하트. 난 너무 예쁘다니까. 특별한 것도 없으면서. 질 준비해 마리넷. 클로에가 먼저 런웨이를 해요.
Aw.
나쁘지 않지만 엄청나지도 않아.
Yes!
네가 최고야, 친구.
Yay!
잘 가. 넌 기회가 없어. 내가 이겼으면 좋겠으면 댓글에 별 이모티콘을 남겨줘. 런웨이로 내려가요. 우와, 정말 예쁘네요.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? 너희도 내 옷이 마음에 들었으면 하트 이모티콘 남겨줘. 너무 예쁘다.
Wow.
말도 안 돼.
Wow.
최고야. 잠깐, 제가 이겼다고? 가만 안 둬. 런웨이 한 번 더 걸어줘.
Okay.
모두 응원 고마워. 하이파이브, 너도. 그래, 이렇게 둘 순 없지. 이런. 안 돼, 내 트레인. 이게 뭐야? 드레스가 찢어졌잖아. 잠깐, 좋은 생각. 트레인을 망토로 변신시키는 거지. 더 멋진걸? 성공이에요. 저기, 나 조용한 곳 아는데 같이 갈래? 날아가자. 네가 좋아할걸?
Okay.
라리루의 특별한 배달. 데이트에 멋진 게 필요해요. 서프라이즈 볼을 열고 첫 번째 비닐. 라이드 클레이가 들었어요. 접시에 둔 후 크로아상 모양을 만들고 금빛으로 칠해줄게요. 작은 가방에 넣어요. 바구니에 담으면 여기 아드리안. 고마워 라리루. 앉아.
Okay.
우리 뭐 할 건데?
Huh?
쉿, 걱정 마. 다 계획이 있지. 내가 로맨틱한 저녁을 만들었어.
Wow!
여기 간식, 널 위한 꽃까지. 어, 고마워. 감동이야. 냄새 좋다. 크로아상 먹을래? 네 성공을 위하여. 맛있다. 네 거 먹을 거야? 아니, 그럼 내가 먹어도 돼? 다 묻었네. 내가 닦아줄게. 이제 디저트 시간. 내 큰 꿈에 대해 들어볼래? 어, 그래. 해줘. 상상해봐. 내가 잡지 표지에 있는 거야. 나만의 작업실도 있고 멋진 드레스까지. 우와, 멋지다. 어? 진짜 멋지겠지?
아하.
나만의 가게? 나랑 예쁜 천, 재봉틀만 있으면 돼. 내 드레스로 패션쇼. 넌 해낼 수 있을 거야. 봐, 별똥별. 어디? 어디에? 소원 빌어. 마리넷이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댓글에 꿈이라고 달아줄래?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우와, 나 이제 컸어. 어떤 옷을 고르지? 이걸로 할래. 하나, 둘. 짜잔. 꽃무늬를 그려요. 디테일도 더해줄게요. 성공할 준비 됐어. 잠깐 기다려. 네 꿈을 위한 키를 잊으면 안 되지. 이 키 뭔데? 곧 알게 돼. 여기야? 어, 떨린다. 어서 용기를 내. 나만의 디자인 스튜디오라니. 안을 볼까? 내 꿈이 드디어 이루어졌어. 너무 예쁘다. 말도 안 돼. 천도 진짜 많아.
Wow!
천국에 온 것 같아. 이런, 패션쇼가 곧이네. 마네킹은 비었는데. 내가 좋아하는 재봉틀. 일할 준비 됐지? 그래, 천에 마킹하고 바빠질 시간이에요. 이런, 빈 마네킹이 없네.
Huh?
안녕, 내 사랑. 어, 마네킹 왔다. 마네킹? 난 아닌데? 좀 도와줘. 이런 디자인 맞아? 물론이지. 핀만 몇 개 있으면 돼. 내 최고의 컬렉션이야. 여기 이건 뭔데? 잘 물어봤어. 쇼의 스타 모델.
어, 정말? 스타 모델? 어? 자기, 넌 쇼에서 뭐 입을 건데? 이런, 깜빡했다. 금방 올게. 우선 천을 골라야 돼. 이게 좋겠다. 내 기계 어디 갔지? 잠깐 좀 쉬어. 다 괜찮을 거야.
Okay.
어떤 도구를 쓰죠? 도끼? 아니, 아니요. 취소. 재봉틀. 입어봐. 뭐야? 이게 다야? 난 빛나는 게 좋다고. 복실한 치마를 더해줘요. 우와, 멋지다. 새 머리도 해줄게요. 고마워, 라리루. 갈 시간이야. 자, 나 어때?
Wow.
우와, 자기. 너무 예쁜데? 다들 벌써 왔어? 우와, 사람 진짜 많다. 오늘 돌체버거 콜렉션을 보게 될 겁니다. 특별한 작품, 마지막 드레스 준비됐나요? 그건 두고 봐야지. 사람들 마음에 안 들면 어쩌지? 자기, 내가 있잖아. 하지만 만약에 안 예쁘면 완벽할 거야. 내가 네 편이니까. 이런, 드레스가 위험해요. 안녕, 내가 왔지. 네 스타 모델에게 작별 인사해. 그래, 갈 시간이야. 말도 안 돼. 자기, 이제 어쩌지? 누가 내 드레스를 가져간 거지? 댓글에 좀 적어줘. 울지 마, 괜찮을 거야. 정말? 날 믿는 거야? 할 수 있어. 런웨이 시간이야.
Let's go.
슈퍼쇼 준비됐어요? 레이디버그가 정말 멋져요. 모두 와주셔서 감사해요. 사랑해요. 어, 진짜 멋지다. 뭐야? 어떻게 한 거지? 스스로를 믿어요. 그럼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.